집단해고에 대한 규탄을 담아 대회사를 민주연합노조 박순양 부지회장님으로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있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지들, 힘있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힘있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주연합노조 톨게이트 지부 부지부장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저는 여기 국토부 도착하자마자 놀랬습니다. 어째서 이강래 사장 같은 그런 인간을 보호하기 위해서 경찰 병력을 정문을 막았는지, 그럼 안에 있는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이곳을 나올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당신들은 정부가 시켜서 위에서 시켜서 내려왔을지 모르겠으나 지금 분명 당신들이 막고 있고 우리는 그 앞에 집회를 하는 것뿐입니다. 여기 와 있는 언론 기자분들 잘 들어주십시오. 저희가 저 안에 들어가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강래 사장이 잘못한 것을 수납원들이 얘기하려고 왔고, 볼 수도 없는 이강래 사장을 이곳에 오면 볼 수 있다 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경찰들이 막고 있습니다. 수납원을 보호하기 위함이 아니라 1,500명을 해고한 살인자를 보호하겠다고 경찰들이 막고 있습니다. 저희 때문에 저들이 온 게 아니라 이강래 때문에 저들이 와 있고 이강래를 위해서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고 아마 또 잘못됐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 말씀드립니다. 이강래 사장 1,500명 해고해놓고 아침, 점심, 저녁 잘 챙기면서 편안히 다리 뻗고 자고 있을 겁니다. 노동자의 피눈물은 무시한 채 저 안에서 기자들에게 어떤 말을 할지 저는 안 봐도 뻔합니다. 도로공사의 방침, 그게 자회사 방침, 청와대도 눈 감아주고 있고 국토부도 한편이고 경찰 또한 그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싸움 쉽게 끝날 것 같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도 청와대도 국토부도 경찰도 이강래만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두고 보십시오. 이 투쟁 끝까지 함께해서 직접 고용되는 날, 그날 이강래 사장한테 사과받고 들어갈 겁니다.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1,500명 해고한 살인자 보호하고 있는 국토부 당장 나와서 우리한테 어떻게 된 자초지종인지 밝혀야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집에 가실 겁니까? 아닙니다!
국토부 분명 말하지만 우리 이곳에서 국토부에 대해서 국토부가 어째서 이강래를 보호하고 있는지 말하기 전까지는 한 발자국도 안 물러날 것입니다. 동지들과 함께 이 앞에서 이강래의 낯짝, 두꺼운 낯짝을 보기 전까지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 끝까지 함께해서 직접 고용 쟁취합시다. 그리고 이강래 겉과 속이 다른 추잡한 그 인간의 속내를 만천하에 고해서 다시는 사장이 될 수도 없고 다시는 정치에 발도 못 들여놓게 합시다. 동의하십니까? 네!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너희들이 해고했냐? 끝까지 싸우지 마!
너희들이 해고했냐? 끝까지 싸우지 마! 끝까지 싸우지 마! 직접 고용 쟁취 투쟁 결사 투쟁!
뜨거운 결의 말씀 부탁해 주신 우리 박순양 대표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각 조직별 대표 투쟁사가 있을 예정이니 조직별 대표 투쟁사를 해주실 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고요. 참고로 국토교통부 그리고 이강래 안에 있는 사장이라고 불러야 됐겠죠? 곧 이강래 예비 해고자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예. 아니면 이강래 예비 구속자! 범법 행위를 했으니까 당연히 구속돼야 되겠죠. 맞죠? 네. 이렇게 통보합니다. 이 기자회견이 끝나고 저희 대표단들이 당신들의 입장을 묻고자 하는 면담을 진행할 테니까 이후에 면담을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 반드시 이강래 사장은 우리 앞에 나와서 자신이 했던 범법 행위에 대한 사죄와 또 우리의 직접 고용에 대한 약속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네! 그리고 마땅히 국가 권력이라고 하면 지켜야 할 것을 지키고 처벌해야 할 걸 처벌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국토교통부는 1,500명의 비정규직 해고 노동자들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렇게 거리에 내몰고 국가 권력을 동원해서 막아나서고 있습니다. 정작 처벌하고 구속해야 될 해고살인자 이강래는 보호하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이런 현실을 규탄하는 구호 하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명 해고자 대통령이 책임져라!
1,500명 해고자 대통령이 책임져라! 대통령이 책임져라! 직접 고용 쟁취 투쟁 결사 투쟁!
1,500명 해고자 원직복직 시켜라!
1,500명 해고자 원직복직 시켜라! 원직복직 시켜라! 직접 고용 쟁취 투쟁 결사 투쟁!
각 단위 대표분들 발언자 앞으로 모두 나와주십시오. 공공연대, 민주일반, 경남일반 대표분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지금 우리가 고공농성을 한 지 벌써 10여일이 지나갑니다. 자신의 가정을 돌봐야 할 시간에 거리에 노숙을 하는 시간이 10여일이 지나갑니다. 그런데 이 땅의 위정자, 이 땅의 국가권력, 이 땅의 어느 누구 하나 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아픔에 대해서 눈길을 돌고 답을 찾아주는 이 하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현실을 이제 누구에게 기대는 방식이 아니라 우리의 투쟁의 방식으로, 우리의 단결의 힘의 방식으로 헤쳐나가겠다는 결의를 담아서 현장 투쟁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경남일반 노조 대표님의 뜨거운 투쟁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힘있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꾸 반갑지예. 자꾸 자주 보니까. 제가 어제 오는 거 맞아요? 경찰분들은 저렇게 뒤에 서 있으면 아주 보호하는 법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이 근로자들을 지키는 법 보호는 어디 갔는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은 어디 가서 하소연을 해야 되냐고 하니까 고용노동부에 가라 하더라고요. 근데 저 고용노동부는 우리를 위해서 뭘 해줍니까? 아무것도 해주는 게 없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고용노동부 계시는 분들 여기 나와서 우리를 지켜줘야 됩니다. 그런데 근로자를 위한 고용노동부에서는 과연 뭘 하고 있습니까? 누굴 위해서 저 자리에 앉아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똑같이 대한민국 땅에 똑같이 서 있고 똑같이 발을 딛고 밥 처먹고 다 하는데 왜 근로자들을 위한 법 보호 지침은 아무것도 없습니까? 뭐냐고요 도대체? 우리가 세금을 내고 다 해서 저분들 월급 주고 똑같이 있는데 왜 우리들을 위한 보호 지침은 아무것도 없느냐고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저분들은 국회의원이 돼서 도대체 뭘 하냐고요. 자기들 밥그릇, 자기들 월급 조금 더 챙겨달라고 하는 것밖에
아, 정말 저 새끼 같은 놈이구만.
우리 근로자들을 위해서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더란 말입니다.
신분을 처음에는 통화가 됐는데 여기를 자주 왔었거든요.
어디 가서
그 신분을 딱 밝히니까 뭐 안 들리는 척 하면서.
많아서 안 들려서 그러더니 뚝 끊어버리더라고. 그 바로 전화를 계속 했는데 안 받아요. 아예. 참 이 천하의 호로 새끼들 집단인데 이런 것들을 국민의 혈세로다가 우리가 세금 내서 저런 것들이 먹고 살면서 국민을 탄압한다는 게.
이제는 저희들이 많이 취업을 하시고 하니까 그걸 아니까.
저는 이 이전에 건설기계 산업적으로 세게 되들어가고 얘네들한테 블랙리스트에 걸려 있어요. 제 전화라 그러면 아예 잘 받지도 않고 심지어는 국토부 출입을 금지시킨 것 같아요. 그전에는 정부 청사도 좀 드나들고 했는데 특히 박근혜 때 제가 악명이 많이 높았어요. 그때는 박근혜가 특히 했으니까 또 이게 하나의 개구멍인가 본데 정상적인 길이 아닌 모양이에요. 이제 쭉 따라가면 저쪽 나올 텐데.
게 아니라 저기에
갑시다.
뒤로 빠져야지. 지금 뒤로 빠지기 힘들어. 이거 뒤로
잠깐만요.
하루 운동이 왔다 갔다 하는데. 네. 질좀 나겠네.
잠깐만요. 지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런 무슨 개 호로 같은 공무원들이 다 있대. 뭐가 두려워서 말이 국민이 주인이다 하는데 얘네들은 아직도 국민을 개돼지로 보는 것 같아. 말만 그냥 국민이 주인이다 하는 거지 이게 주임 섬기는 자세는 아닌 것 같아. 씨발 새끼들 정말. 아, 정말 욕 나오네.
아, 이쪽 문으로 나오는구나. 저쪽까지 가야 되는데.
네.
아, 저쪽에 세운다고 미리 알려주셨으면, 거기는 그 야외 주차장이 또 있거든요.
아,
그 앞에 지금 모여 있을 만한 후문 앞에 그 거대한 그 야외 주차장이 있어요.
예, 예, 예.
글로 오면 됐는데
이게 여기 오니까
애들이 먼저 정문을 점거해서 그러면 씨발 우리는 후문으로 가자 이렇게 된 거구나.
합류한다고 따로
예. 여기가 집회 장소 허락을 집회를 한다 그러면 여기 국토부 관련 집회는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에이, 저러놓고 공무원들이 목구멍에 밥이 넘어간다는 게 이게 나라가 썩다 보니까 책임지는 공무원이 없어요. 어떻게든지 무사한 일, 자기만 안 다치면 된다.
예,
그러니까 대충 넘어가고 남 핑계 대고 뭐 전임자 뭐 이제 그만둬서 자기는 새로 왔다는 둥 핑계거리만 있으면 그렇게 핑계를 대고 지가 빠져나가지고.
뻔한, 예,
그러니까 이게 공직사회가 나라의 행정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 하나의 무사한 일을 위해서 애를 써요.
예,
무슨 공직 열사봉공을 해야 될, 위민 정치를 해야 되고 위민 행정을 해야 될 이 공무원들이 기를 쓰고 이 공직 유지하기만을 기를 쓰고, 이 나라가 어떻게 된 나라인지 썩을 대로 썩어서 이래요.
예. 그렇죠. 다른 사람들은 피눈물을 흘리는데 그건 외면하고 그냥 자기들만.
그러게 마음이야.
예,
어떻게 되든 말든 이런 자식들이 공직자라는 게 얼마나 한심합니까?
예,
이게 국가 조직이라는 게 이러니 애국심이 생기고 국가에 대해서 충성할 마음이 생기겠냐고.
그쵸. 예, 예, 그러니까요.
여기 아주 숱하게 왔습니다.
예,
저 앞에 그 주차장 넓잖아요.
예, 예.
아니, 기자 취재를 막으면서 무슨 기자회견이야.
그러니까요. 기자회견인데 기자님을 못 들어가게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제 지 똘마니들만 국토부 우호적으로 기사 쓰는 그 언론 매체만 모아서 하겠다 이런 뜻 같은데
예. 예. 그러니까 다 짜고 치는 조직이죠.
우리는 집회할 생각도 못하고 있네. 그냥 어리 빠져갖고.
예.
이 닥쳤던 개꼬랑이.
그쵸.